안녕하십니까. 광주에 지금 잠시 미팅하고 정읍으로 이동하면서 산지경매사 최고로 십삼 회 모의경매를 하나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수 갔다가 정읍 갔다가, 어이구, 미안합니다. 지금 저, 아, 광주 맞죠? 아, 제가 지금 식사 미팅 간단하게 하고 지금 이동하는 중입니다. 식사하면서 또, 아, 선배님들하고 친구들하고 또 간단한 한잔 하다 보니까 얼굴도 빨개졌습니다. 자, 전어입니다. 전어. 그 다음에 새우. 전자식 도매는 저, 두, 두, 두 문제는 전어와 새우, 참돔, 그리고 돌돔. 아, 큰 놈은 돌돔인데 작은 놈은 줄돔이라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아, 가능하면 돌돔이라 하십시오. 어, 여기도 이제 줄돔이라 해놨는데 돌돔이 맞습니다. 돌돔. 예. 제가 바로 십삼 회 전어부터 하겠습니다. 예. 시작. 전어. 부산, 어, 부산 영도구 출하자 김용회 품목 전어. 등급 특품 단위 삼 킬로그램 수량 칠십칠 상자. 내정가 이만 육천오백, 이만 육천오백 유찰 에프씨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새우는 넘어가겠습니다. 아, 참돔도 넘어가겠습니다. 돌돔 하겠습니다. 돌돔 생산지 부산 영도구 출하자 김용회 품목 돌돔 등급 상품, 아, 단위 오 킬로그램 수량 팔십팔 상자 내정가 삼만, 삼만, 삼만 구천 원 삼십삼 번 중도매 낙찰 자판기 사용 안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 지금 현재로 그 이십팔 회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십구 회를 하겠습니다. 이십팔 회는 팔월 오일날 광주입니다. 전라도 광주입니다. 이십구 회를 지금 여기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끊고 그 이십구 회, 어, 책 십사 회를 하겠습니다.